예, 우리 정말 어제 진짜 정치적 큰 변수였죠.
음.
행정 제주형 행정체제 개편 관련해 갖고 야, 논란이 중심에서는데 에, 말씀 잘하시고 목소리 좀 우리 <laughs> 국민의힘 비례대표신 우리 이남근 의원님한테 긴급 타진해 갖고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어제 저도 뭐 단독으로 기사를 썼지만 제목으로 아, 김한규 그 다음에 오영훈 지사의 행정체제 개편 뭐 두 개, 제주시, 서귀포시, 그리고 오영훈 지사가 세 개 개편, 동제주, 서제주, 서제주시, 그 다음에 서귀포시 세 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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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갑자기 이상봉 의장님, 저도 전혀 들은 적이 없다가 깜짝 놀랐는데 그 개회사에 생각지도 못했던 게 되게 개회사는 좀 공유를 하지 않습니까?
예.
원래 의원님들하고.
글쎄, 의원님들하고 공유를 하기보다도요, 저희들도 개회식 장에서 그 의회 내에서 보고 뭐 굳이 뭐 큰 사안이 없으면 의장님의 말씀하고 저희들이 의회, 어차피 의장님이 의회의 대표이기 때문에 의회를 대표해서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큰 뭐, 큰 뭐 다른 사항이 없으면 이렇게 지나가는 편인데 어저께는 조금 의외였던 사항이 저희들도 놀래고 과연 이게 어떻게 이제 앞으로 전개될지 음, 좀 우려스럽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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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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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예. 음, 음, 음. 어쨌든 간에 저도 뭐 이상봉 의장님의 참전이라고 뭐 제목을 달아서 했지만 상당히 클릭수가 높아갖고 저 깜짝 놀랐죠.
예. 음.
제주 현안, 제주 정치의 부분 특별히 뭐 어떠한 뭐 모 인사의 뭐 비리 뭐 이런 거는 클릭수가 굉장히 높지만 이번 건은 제주 행정체제 개편에 대한 도민들 관심이 그만큼 높다.
음. 음, 음, 음.
그럼 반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의원님 어제 뭐 오늘까지 쭉 연결되고 있습니다만은 김한규 의원님부터 시작했고, 그리고 또 오늘 김한규 의원님 쪽에서 그 숨겨, 숨긴 건 아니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공개를 안 한 거죠.
네.
비공개했던 여론조사 내용을 전격 공개했거든요.
예, 예.
어쨌든 김한규 의원님은 다른 당이지만 그래도 같은 고등학교 후배고 또 연결줄이 많으니까 이번 사안 어떻게 보셨는지.
음. 네. 글쎄 모르겠습니다. 저도 뭐 금방 우리 양 대표님 얘기 듣고 인터넷 검색을 해봤는데 뭐 그 안에 김한규 의원이 뭐 결과를 공개했다는 정치적인 함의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안에 데이터를 보니까 도민들의 의견이 어, 행정체제 개편은 찬성하고 세계시로 쪼개는 거는 약간 반대 여론이 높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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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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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아마 저희들도 돌아다녀 보면 정설인 것 같긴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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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부분이 앞으로 어떻게 도지사의 공약사항 그리고 어저께 얘기했던 이상봉 의장님의 여론 수렴 과정, 그 이상봉 의장님도 뭐 팔월이라고 시한을 못 박았기 때문에 이 과정 동안 어떻게 현명하게 의회하고 집행부하고 국회의원들 간에 어떤 게 도민을 더 위한 길인지 좀 해안을 잘 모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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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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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그 이상복 의장님 같은 경우는 특히 오영훈 지사님하고 과거 그 강창일 의원님 그 옆에서 보좌하시면서 정치를 배우시면서 상당히 끈끈한 정이 있었기 때문에 아, 제가 이상복 의장님하고 개인적으로 친하지만은 에, 너무 집행부인 오영훈 도정하고 너무 의회가 제주 대표적 대의기관이 너무 도정에 조금 많이 배려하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몇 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 오영훈 지사님하고 사전에 얘기가 안 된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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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에서도 깜짝 놀랐대요.
음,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얘기는 안 된 것 같고요.
예. 예.
아까 우리 양 대표님 말씀하시다시피 뭐 의장님이 의회를 대표하긴 하지만 의회 각자 의원들 개개인이 집행부의 견제 기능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의장님의 개인적인 친소 관계에 따라서 집행부 견제 유무가 틀려지는 건 아닙니다만 저희 의원들이 좀 반성해야 될 부분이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의장님을 평상시 봐왔던 의장님의 성향하고는 어저께 조금 틀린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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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는 워낙 강직하시고 본인이 생각이 깊으신 분이기 때문에 뭐 물론 뭐 어떤 연유, 뭐 두 분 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떤 개인적인 감정이 있었는지 이건 잘 모르겠고, 평상시 이상봉 의장님을 봤을 때 저렇게 했을 때는 저희들이 모르는 <laughs> 부분이 이제 앞으로 의회 의견들을 그 수렴하는 과정에서 당신의 뜻이 의원님들한테 잘 전달되지 않겠나 싶은 거죠.
음, 음, 음. 음. 그 일가에서 예, 오늘 솔직히 우리 이남근님 바쁘신 와중에 예, 시간이 빈 시간을 제가
예? 음. 아니, 그렇진 않습니다. 바쁘진 않습니다.
<laughs> 아, 워낙 바쁘신데 제가 워낙 이 뭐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는 예, 어쨌든 오영훈 지사하고 이상봉 의장이 그 김한규 의원까지 다 같은 당의 일이니까 이 인터뷰를 사양하더라고요.
<laughs> 네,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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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사양한 게 아니고 조심스러워 해갖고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우리 국민의힘에서 말씀 잘하시고 워낙 현명하시고 하니까 제가 급하게 타진하게 되는데 어떻게 근데 이번에 솔직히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 내홍이라고 볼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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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글쎄, 뭐, 그 전에 내용이라도 의견 조율이 잘 안 되면서, 이제 이거는 뭐 집행부의 약간의, 어, 집행부의 이제 실책이라고 보죠.
응, 응, 응.
처음에 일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음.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들하고 충분한 의견 수렴을 거치고 이랬어야 되는데, 오로지 행안위의 그 검, 예, 보고라고 해서 이제 지사가 받아들여서 음.
응,
이게 절대 선인 것 마냥 했기 때문에 뭐 국회의원들 입장에서 국회의원들 또 다른 또 민심의 이 출처이기 때문에 국회의원들 부분에서도 그런 부분이 처음에 조금 조율이 좀 안 된 부분, 음.
응, 응, 응,
이런 게 점차 바로바로 봉합이 안 되고 지금까지 끌어오다 보니까 아까 양 대표님 맨 처음 말씀하신 오영훈 도정의 세 개 안이 아니라 음. 위성, 이제 법률상으로 보면 위성곤 의원이 세 개의 안을 발표했고 우리 김한규 의원이 두 개의 안을 발표했기 때문에 우리 뭐 행안부 장관 인사청문회에서도 밝혔듯이 당신네들끼리 좀 하나의 안을 갖고 와야 뭐 주민투표가 되든 주민투표 외에 뭐 다른 게 되든 될 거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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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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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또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고, 이게 집행부가 그동안, 어, 그동안 여러 가지 과정, 물론 워낙 뭐 행정체제 개편이라는 큰 대사를 앞두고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있었겠습니다만은 가장 먼저 챙겨야 될 국회의원들 간의 소통, 이 부분이 가장 미흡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이거는 뭐 제가 말씀드린 건 확정된 게 아닌데 지금 벌써 도의회 내에서 이번에 어쨌든 간에 정- 이재명 정부에서 이번 추경은 오로지 민생, 경제 살리기, 민생 안전에 총력을 두고 어, 나아가야 된다 해갖고 추경 편성을 했는데 어, 제주도, 제주도도 음, 집행부인 제주도도 이런 예산안 그 목적을 가지고 했는데 논란이 된 게 뭐냐면 백구십삼억인가요?
네. 예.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네.
백구십팔억?
백구십팔억입니다.
네, 백구십팔억 관련해 갖고 그 추경 예산 안에 행정체제 개편 관련해 갖고 예산이 편성돼 갖고 논란이 됐거든요.
네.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시는지.
그래서 뭐 시기적으로 지금 편성이 안 되면 내년 칠월에 기초자치단체가 된다 그러면 출범하기 상당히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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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이고, 실제로 이번 추경안을 보면은요, 민생대책, 어, 민생 그 무슨 소비 쿠폰인가요?
음, 음,
그거 외에는 실제로 제주도가 가용할 수 있는 자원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음,
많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부분이 행정체제 개편 예산안이기 때문에 논란의 여부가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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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행정체제 개편 예산안이 지금 뭐 저희들도 아직 상임위 의원 간담회를 안 했습니다만은 의원님들 사이에서 전액 삭감하고 이게 주민투표가 통과된 다음에 원포인트 예산안을 처리하는 게 더 낫지 않느냐, 이런 의견에도 더 힘이 실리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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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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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상임위에서 이런 부- 반응이면 예결위에 나올- 올라가지도 못할 수도 있겠다는 얘기가 돌던데 어떻게 보시는지.
예. 글쎄, 뭐 그거는 뭐 저희들 상임위에서 나름대로 잘 얘기를 해봐야겠습니다만은 계속 논란거리가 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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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빨리 뭔가 정리가 안 된 느낌이에요. 실예로 윤석열 정부였을 때는 오영훈 도정이 윤석열 정부 탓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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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는 이재명 정부입니다.
음,
이제는 오영훈 도정이 이재명 정부 탓을 해야 이게 출구 전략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럼 그 이재명 정부 탓을 하겠다 민주당 의원들이 동참할 수 있는 의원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오영훈 도정이 자꾸 자기네 탈출구를 스스로 막는 듯한 느낌?
음.
계속 이게 이게 뭐라 그래야 돼? 자기의 정치적 입지, 정치적인 성과 때문에 자꾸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판단을 좀 하게 되는 거죠.
그 아까 상임위에서 전액 삭감 얘기는 국민의힘 의원들뿐만 아니고 상임위에 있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도 포함이죠.
네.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국민의힘 의원님들하고 뭐 국민의힘에서도 도두리 도당에서는 도당 차원에서 어, 백구십팔억이 좀 과하다는 여러 논평도 내고 했는데, 뭐 그건 뭐 저희들 도의원들하고 아직 뭐 이게 여러 가지 얘기가 안 된 상황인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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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더불어민주당 내 의원님들 사이에서도 이런 여론이 좀 있지 않나.
음.
저는 뭐 몇몇 의원님들하고 의견 교환을 해본 상황에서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 의원님들은 이번에 이상봉 의장님 그 도민의 뜻에 따른다 상당히 동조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네. 음. 음, 음, 음,
그러고 보면서 아무래도 이번에 그 이런 행정체제 개편이 집행부의 의도대로 갈 게 아니고 도의회, 어쨌든 도의회가 이걸 이 문제를 주축으로 가지고 가겠다는 뜻으로 했는데 그거 맞는가요?
음, 음. 음, 음.
풀이되는가요?
글쎄 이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죠? 근데 우리 의회의 대표는 의장입니다.
예, 예.
의회 대표 의장인데 의장님이 어저께 무슨 개회사에서도 여러 가지 방법을 얘기했지만 그게 무슨 의결된 사항이거나 그 의원들의 의견이 반영된 사항이거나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게 반영되려면 뭔가 의결 과정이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상임위에서 이렇게 해보겠다든가 예전에 공항, 제이공항 특위 때는 특위에서 의결 과정을 거쳐서 뭐 이게 여론조사를 통하고 여론조사 결과를 국토부로 보내는 이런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 과정을 건너뛰고 건너뛰고 이런 과정이 됐기 때문에 상임위에서 다시 한번 논의를 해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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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아마 민주당 의원님들이나 다른 의원님들이 행정체제 개편이 너무 지지부진하고 이게 약간 도민 피로감이 계속 쌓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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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민, 도의원들도 마찬가지야. 피로감이 쌓인다. 또 또 전 개인적으로요. 어, 주민투표가 되지 말아야 된다고 주장하는 편이 이제는 시기적으로 작년 이때쯤이면 주민투표를 해보고 도민의 의사를 환영, 반영, 이제 찾아봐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지만 지금은 주민투표가 되고 주민투표가 되는 순간 모든 정책이나 모든 게 이거에 몰입이 돼서 제주도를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갈 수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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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잃어버린 일 년이 아니라 잃어버린 몇 개월 동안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돼요.
음, 그 뒤에다가 뭐 여론조사에다가 또, 또 예산 어떻게 편성할 거냐, 뭐, 음,
뭐 그러면 갈등 관계부터 시작해가지고 선거구 획정 관계, 그러면 그 기간 동안 제주도는 뭐 이제 무인도를 찾아가는 배같이 표류할 게 아니냐, 이런 게 걱정인 겁니다.
음, 음, 음,
그럴 거면 이게 도민의 여론이 어느 정도 인정이 됐다면 지사의 정치적인 결과물만 따질 게 아니라 이제는 지사 집행부에서 결단을 해서 이천삼십 년을 넘기든지 아니면 아예 이번에 주민 여론조사가 주민투표가 안 되면 이제는 더 이상 논의를 하지 마는.
음,
생각해보세요. 삼 년 동안 여기에 수많은 예산이 투입되고 아주 많은 예산이 투입됐는데 결과물이 없다면 정치적인 책임도 아마 지사가 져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지막 여러 가지 뭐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 그건 그건 정치적인 결과는 별개로 이제는 제 제주도의 어른으로서 결단을 해주는 게 도민과 뭐 이게 제주도에 안녕을 위해서 좋은 게 아닌가.
음,
이제는 결단을 내야 될 시기다. 저도 항상 뭐 토론회나 칼럼이나 이런 걸 통해서 시기적으로 늦었기 때문에 이제는 도지사가 도지사의 개인적인 정치적 입지 이거 다 생각하지 말고 도민만 생각하자.
음.
음. 도민만 생각했을 때 진정으로 도지사의 진심을 알아주실 거다.
음.
그때 다시 한번 평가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결과물로 평가받으려고 하지 말고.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좀 아쉽습니다.
예, 이 부에서는 전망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